Hi everyone. 안녕하세요. 키즈타임즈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작가 신경숙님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명하신 분이죠. 신경숙 is a renowned South Korean author. 자, 신경숙 씨는요, 유명한, 저명한 한국의 작가입니다. 네. 소설가죠. She is famous for writing captivating stories. 자, 그녀는 무엇으로 유명할까요? 사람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는 그런 매혹적인 이야기를 쓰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우리가 to captivate 하면은 사로잡다 이런 의미인데요. Captivating 이렇게 얘기를 하면 형용사로 마음을 사로잡는 매혹적인이라는 뜻이죠. Her novel, Please Look After Mom, has sold over 2 million copies in South Korea. 자, please부터 이렇게 이탈리스가 되는데 엄마를 부탁해 라는 굉장히 유명한 인기 소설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의 영문 제목으로 쓴 거고요. 우리 한국에서만 무려 200만 부가 넘게 팔렸다고 합니다. It has also been published in 19 countries. 이 인기를 이제 힘입어서 19개 나라에서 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출이 되었다는 의미가 되겠죠. She is the first woman to win the Man Asian Literary Prize and has received numerous other literary awards. 자, 신경숙은요, 최초의 여성인데 무엇이냐면 바로 맨 아시안 문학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literature 하면 문학이라는 의미고 이렇게 문학과 관련된 무엇이라고 할 때 literary라고 쓸 수가 있겠죠. Literary prize, 그러니까 문학상입니다. 근데 이걸 수상한 여성 최초가 되었다고 하는데 대단하네요. 자, 그리고 수많은 numerous 다른 이 상뿐만 아니라 문학상을 받았습니다. The writer's works, including Where the Harmonium Once Stood and A Lone Room, have earned her international acclaim, making her a significant figure in both Korean and global literature. 자, 우리가 하모니엄이 한때 있었던 곳, 네, 우리말로 이제 했을 때 풍금이 있던 자리, 원래 이제 이거를 영어로 번안한 거죠. 외딴 방 같은 작품을 포함하여 이 작가의 여러 작품들은요, 굉장히 국제적인 찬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얻게 해주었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게 아니라 국제적으로 해외에서도 아, 굉장히 너무 멋있다 하고 praise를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이제 international acclaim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acclaim이라는 거는 여기 호평, 찬사. 누군가에게 찬사와 호평과 칭찬을 보낸다고 할 때 그 단어가 acclaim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녀를 이 한국 그리고 세계적인 어떤 문학의 무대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작가가 된 것이죠. 이렇게 figure는 우리가 사람을 가리키는 어떤 중요한 인물이다라고 할 때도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작가 신경숙에 대한 이야기를 읽어보았는데요. 자, 오늘 단어 3개 체크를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나왔던 단어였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혹적인이라는 의미였는데 우리가 물론 그런 단어의 의미 여러 가지가 다른 게 있을 수 있지만 오늘은 C로 시작하는 단어였습니다. 뭐였죠? Captivating. That's right. What about the second one? 수많은. 우리가 many, a lot of, lots of, plenty of 있지만 여러 개의 개수가 굉장히 무수히 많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우리가 number가 연상이 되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뭐였나요? Numerous가 있죠. 자, 세 번째는 찬사, 호평이라는 딱 우리말에 맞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A로 시작하는 단어 명사였는데요. Acclaim. 물론 동사도 쓰이고 명사도 쓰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